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인 정사면체에서 어, 씨디, 요 한 모서리의 중점, 한 모서리의 중점을 씨디라는 모서리의 중점을 M이라고 잡은 거야. 자, B하고 M을 연결하고 이렇게 됐을 때 각 A, B, M을 X라고 하자. 자, 탄젠트 X라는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있는데, 자, 이 문제 풀 때는 먼저 이것부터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A, B, C, D라고 하는 정사면체야. 자, 지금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이라고 나왔는데 얘의 한 모서리의 길이를 선생님이 이에이라고 할 거야. 괜찮을까? 자, 이 형태에서 우선 첫 번째 씨디의 중점을 M이라고 잡았을 때 B하고 M을 연결하고 A하고 M을 연결을 할 겁니다. 이렇게. 괜찮을까? 그러면 이렇게 잡았을 때 삼각형 엠에이비라고 하는 엠에이비라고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 된다? 엠에이비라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왜 이등변 삼각형이 되냐면 누구의 길이하고, 자, 지금 M은 씨디의 중점이라고 잡았거든? 엠비하고 엠에이는 각각 엠비는 요 밑에 있는 삼각형은 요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이야, 얘들아. 맞아요? 정삼각형에 그러면 비엠이라는 건 높이기 때문에 비엠은 한 변의 길이가 이에이인 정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고요. 에이엠도 에이씨디라고 하는 정삼각형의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되는 거야. 자, 우리가 높이 공식은 한 변의 길이 이에이로 잡았기 때문에 이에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공식 모르는 사람 앞에 거 외워야 돼. 그러니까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삼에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은, 이 삼각형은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자, 여기가 M, 여기는 B, A. 자, 이 길이는 이에이라는 정사면체 한 변의 길이가 돼 있는 거고요. 자, 엠에이하고 엠비가 같다라고 했고 그 길이가 얼마로? 루트 삼 에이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요. 괜찮을까? 자, 여기에서는 X라는 각이 어디였냐면 여기가 X라고 잡은 거였어. 그치? 그럼 이 삼각형으로 가져오면요. 여기를 X라고 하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를 X라고 잡을 거고요. 괜찮을까? 오케이? 요 각은 Y라고 잡을 거야. 괜찮을까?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걸 볼 건데, 두 번째는 이러한 삼각형에 대한 X라는 각에 대한 sin x든 탄젠트 x를 물어보든 코사인 x를 물어보든 어떠한 문제들이 나오더라도, 오케이? 괜찮을까? 오케이? 사인을 물어보든 탄젠트를 물어보든 코사인 x를 물어보든 다 똑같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요때는 어떤 거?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를 하게 되려면 요 m이라는 자리에서 여기다가 뭘 내려둬? 수선의 발 h를 이렇게 내려붙습니다. 괜찮을까? 오케이? 혹은 여기 있는 <clears throat> y에 대한 것들 sin y, 코사인 y, 탄젠트 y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sin, 탄젠트, 코사인 x 얘부터 항상 첫 번째 얘부터 구해가는 거고요. 괜찮아? 얘를 하려고 하더라도 얘부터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나온 요 삼각형을 그대로 보면요. 직각삼각형 H, B, M 요 각이 X, 요 길이가 루트 삼 에이, 요 길이가 이 에이를 반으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A. 맞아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서 제일 많이 구할 수 있는 건 X라는 각을 주어지는 순간 빗변과 밑변을 알기 때문에 코사인 X는 얼마야? 루트 삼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치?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요 길이는 얼마가 돼? 루트 이 에이가 됩니다. 괜찮아요? 그럼 sin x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고요. 탄젠트 x는 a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이. 그래서 얘네들은 항상 일정한 거야. 뭐하고 관계없이. 변의 길이하고 관계없이.
괜찮아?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구했어. 자, 그렇다면 이제 누구를 구할 건 y에 대한 걸 구할 건데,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y가 포함된 직각삼각형을 만들려면 되게 복잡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안 할 거고요. 우리는 두 번째, 여기서 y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요. 두 번째, 첫 번째, 누구부터 구하냐? 삼각형 비엠에이의 넓이부터 구합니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얼마? 이에이. 높이는 엠에이치. 그러니까 높이는 아까 엠에이치라는 건 루트 이에이였거든, 그치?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이 곱하기 루트 이에이이기 때문에 삼각형 비디엠의 넓이는 루트 이에이의 제곱이 됩니다. 괜찮을까요? 자, 두 번째. 우리 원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항상 아직 안 배운 사람들도 있지만 넓이 공식은 뭐하고 뭐가 주어진 경우, 두 변과 끼임각이 주어진 경우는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이분의 일, 두 변, 루트 삼 에이 곱하기 루트 삼 에이, 끼임각 y에 대한 무슨 값? 사인 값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넓이가 누구랑 같아야 돼? 루트 이 에이제곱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요. 이쪽에 이분의 삼 에이제곱 사인 y는 루트 이 에이의 제곱, 에이제곱, 에이제곱 약분되니까 사인 y는 삼분의 이 루트 이. 결국 삼분의 루트 팔이 우리가 원하는 사인 y야. 그럼 아까 사인 y 혹은 코사인 y, 탄젠트 y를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그냥 어떻게 해놓고요? 직각삼각형 얘를 y라고 해놓고 빗변 삼, 높이 루트 팔, 밑변 일. 그럼 코사인 y는 삼분의 일이고요. 탄젠트 y는 루트 팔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서는 탄젠트 x 길이가 육이라고 주어진 거랑 아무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빨리 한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지금 자, 만약에 이 길이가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 얘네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러한 삼각형 A, B, M 요 길이 얼마? 육이고요. 비엠과 에이엠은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여기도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괜찮을까요? 그때 요각이 얼마야? X야. 그쵸? 그럼 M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보면 H가 될 거고요. 이 길이 얼마야? 삼이야 얘들아. 괜찮을까? 여기는 얼마고? 삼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 그럼 탄젠트 X를 구하려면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삼 루트 얼마? 이야 얘들아. 맞아요? 그러니까 탄젠트 X는 삼분의 삼 루트 이. 그럼 약분하면 루트 이 나오는데 어차피 아까의 결과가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이해갑니까?